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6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51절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기약이 찼고 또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결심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아주 중요한 이유와 목적대로 이제 그 결말을 향하여 걸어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는 또 걱정 아닌 걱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지신 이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아직까지 성숙하지 못하고 연약한 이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참 진지한 고민이 아니었을까. 또 그런 마음으로 이 제자들에게 무엇이라도 하나 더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는 승천을 하시면 제자들과 물리적으로 함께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자들이 보다 더 성숙해야지만 앞으로 겪게 될 수많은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맥락에서 제자의 삶, 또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란 무엇인가를 한번 고민하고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 세상에서 정말 값지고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인간적인 포기와 희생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과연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내려놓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 지역에는 반드시 지나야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마리아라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일행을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로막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별로 이렇게 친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이 만나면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방해하고 또 괴롭히는 것은 그 당시에 서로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제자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54절의 말씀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하는 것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그 분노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가 불을 명하여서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내면에는 분명히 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한 그런 충성심 또 그런 사랑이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 선생님을 위해서 또 주인을 위해서 불의를 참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든든해 보이기도 하고 믿음직스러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돌아보시고 꾸짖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셨느냐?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유와 목적을 이 제자들이 명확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시고 희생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오신 이유와 목적, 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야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이처럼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환영받지 못할 수도 있고 또 하고 싶은 많은 것들을 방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그런 일을 만났을 때에 분노하고 대적하고 싸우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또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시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특별한 설명 없이 꾸짖으시고 그냥 다른 마을로 가실 뿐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반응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어떤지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내 삶이 제자의 삶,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저절로 생겨나지는 않습니다. 교회에 우리가 출석하고 또 주일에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또 나를 구원하신 그 이유, 이 모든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내 감정이 아니라 말씀대로의 삶, 예수님의 가르침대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갈 때 좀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 또 내가 하는 행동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이 제자들도 그런 무시무시한 심판의 말을 하면서도 그 내면에는 예수님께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 감정으로 화를 내어놓고서는 예수님께서도 화를 내셨는데 예수님도 이런 상황에서는 화를 내셨을 거야 라고 스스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내가 결정한 그 일에 예수님을 끌어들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나의 감정이나 내 잘못된 가치관, 또 내 고집에 사로잡혀서 살아간다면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돌아보시며 우리를 반드시 꾸짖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착각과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오늘도 이 예수님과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이기고 누군가를 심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제자입니다. 누군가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희생과 섬김으로 복음의 삶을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제자로서 오늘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의 참 능력은 부족하지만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평안과 화해를 주는 예수님의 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정말 모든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그 예수님의 사랑과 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하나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명확해야 한다, 분명히 정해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57절부터의 말씀에는 예수님을 따르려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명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제가 예수님과 어디든지 동행하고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거절하신 것이죠. 따르겠다고 하는데 왜 거절하셨을까? 마태복음의 병행 구절을 보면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이유는 자신의 권위를 높이고 싶은 마음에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의 길은 개인의 영광을 위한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아시고 거절하신 것이죠. 계속해서 59절에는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향해서 나를 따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살아있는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족과 작별하게 허락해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을 합니다. 짧은 내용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반복해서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그 거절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가혹해 보이기도 하고 차갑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내 개인적인 그리고 나름대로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과연 예수님한테 혼날 정도로 나쁜 것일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면 개인의 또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지키려고 하는데 하지 말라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우리는 당연한데 가족도 뒤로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정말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제자라면 이 세상에 네가 어떤 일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또 그것에 가치 있다 여긴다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셨기 때문에 오늘 반복해서 좀 가혹해 보이지만 계속해서 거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예수님을 100번이고 1000번이고 따라갈 수 있지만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지 못한다면 결국은 예수님을 따라갈 이유도 상실하게 되고 또 예수님을 따라갈 힘과 능력도 잃어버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자라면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인가를 기억하고 그런 삶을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동일하게 묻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너는 네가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는 것, 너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다고 느껴지는 것보다 정말로 나의 뜻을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게 둘 수 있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네가 가장 아끼는 가정, 사업, 직장, 자존심, 또 돈, 주식, 부동산, 친구 모든 것을 뒤로하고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오늘 우리 각 개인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2절에서 예수님은 제자의 삶의 분명한 비전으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밭을 갈면서 뒤를 돌아보면서는 밭을 제대로 갈 수 없는 것이죠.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최우선으로 두고 그리고 좌우 그리고 뒤를 돌아보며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그 길로 굳건히 걸어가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가르치셨고 또 어떻게 사셨는지, 오늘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를 바라보고 끊임없이 기억하며 걸어가는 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새벽에도 지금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버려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를 따르겠느냐라고 우리에게 재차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고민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이신 여러분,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라 사랑과 헌신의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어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리고.